고드름 예티 쿠키 리뷰입니다. 자, 이제 질문 중에 가장 많았던 게 뭐냐, 고드름 예티 쿠키 뽑아야 되냐, 아니 스냅드래곤 쿠키가 좋냐, 어떤 걸 키워야 되냐, 이 질문이 가장 많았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조합에 따라 다릅니다. 둘 다 완품으로 뽑아야 돼요. 완품이 없으면은 둘 중에 하나가 없는 거를 다 뽑으셔야 돼요. 왜냐면 아레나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호성전에서도 덱을 짤 때 이 조합 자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 다른 조합에는 각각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빙결덱 아니면 정석덱 각각에서 따로따로 쓸 수 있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아레나에서도 여러분들이 덱 하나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빙결덱이나 또는 일반 정석덱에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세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조합 추천하는 영상에서도 분명히 서리왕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스냅드래곤이 들어가요. 또는 빙결덱이 들어가는 조합에서는 이게 고드름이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조합에 따라 상황에 따라 쓰임새가 다르니까 여러분들 각각 하나씩 완품을 뽑아야 된다는 점. 그렇다면 힐량 자체는 어떤 게 더 좋냐? 힐량 자체도 제가 리뷰날 비교를 해봤지만 힐량은 완벽하게 비교는 못했지만 풀 오초월이 됐을 때 비슷합니다. 뭐 조금 더 좋거나 조금 더 나쁘거나 뭐 넘사로 좋거나 넘사로 안 좋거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힐량만 놓고 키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조합 상성, 뭐 속성에 따라서 키워야 될지 그걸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떤 쓰임새에 따라 쓰일지 구분을 해드리면은 아레나를 일단 기준으로 판단을 해드리면은 어, 고드름 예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얘는 이 서리왕이랑 같이 쓰입니다. 빙결덱을 위한 조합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서리왕이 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냅드래곤이 쓰인 이유는 아예 gemstone 자체도 리더 효과가 블랙펄이 메인이고 시너지 자체가 서리왕이 부활하는 그런 구조로 만든 정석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냅드래곤 대신에 거기에 예티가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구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스냅드래곤이랑 고드름이랑 도대체 차이가 뭔지 이거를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지금 기존에 스냅드래곤이 많이 쓰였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피해 감소 증가가 있습니다. 십 초 동안 십오 퍼센트 증가. 대유행했던 블랙펄 리더 효과 중에 피해 감소 무시가 있거든요.
나약한 쿠키야.
너무나 사기적이었던 피해 감소 무시 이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스냅드래곤의 이 피해 감소 증가 이 옵션 자체가 너무나 유용하게 쓰였어요.
아스라질 준비는 됐니?
근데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는 능력 자체에 똑같이 피해 감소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붙어있고 거기다 빙결 저항이 붙어있어요. 근데 빙결덱이 대유행하면서 상대방의 빙결덱이 들어오면은 예티가 똑같이 쓰이고 있거든요.
스냅드래곤의 그런 피해 감소 무시 자체 비교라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공증이나 해로운 효과 감소, 기절 저항, 나머지 부옵션 때문에 스냅드래곤이 더 좋게 쓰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토핑 추천 같은 경우에도 해달라는 분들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올쿨 토핑 그냥 스냅드래곤 같이 똑같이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쿨 높게, 그 다음에 공치 높게 저 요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 스냅드래곤도 마찬가지지만 부옵션에서 항상 제가 강조해서 말했던 부분도 있었던 게 공격력 부옵션이 되게 중요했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부옵션 챙겨줄 때 다른 거 옵션보다도 제일 먼저 쿨 높게 세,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공격력 쪽에 여러분들 신경 써주시는 게 다, 왜냐면 체력 회복도 공격력에 가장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스페셜 등급의 회복형은 실량 자체가 공격력에 영향을 받으니까 대한 공격력 부옵션을 높게 해줘라.
무명기사단의 겨울이 돌아온다.
자, 그래서 아레나에서 그래서 예티 쓰는 방법, 조합 추천을 먼저 해드리게 된다면, 일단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미 소개를 해드렸지만 앞에 예티가 오게 되면은 옆자리는 무조건 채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혼자만 비워놓게 되면은 가운데 딜러들한테 타격이 바로 가기 때문에 금방 죽게 돼요. 그래서 옆자리에 올 수 있는 쿠키는 현재 홀리베리, 페투친입니다.
내가
홀리베리를 가장 많이 썼어요. 왜냐하면 아군 보호까지 해줄 수 있게끔 가장 많이 썼습니다.
내가 앞장선다.
자, 이렇게 홀리베리 쓰고 뒤쪽 라인에는 빙결덱으로 쓸 때는 요 자리에는 선택할 수 있는 게 골드치즈 또는 소르베, 여러분들 그렇게 선택하시면 되고, 이 자리에는 눈설탕, 마지막 뒤쪽에는 서리왕 쓰시면 됩니다. 빙결덱의 구조는 이렇게 형태를 가지게 되면 되고, 호루라기는 여러분들 서리왕하고 골드치즈 또는 소르베가 오면은 소르베가 호루라기를 받으면 돼요. 토핑 같은 경우에는 홀리베리가 피감, 그 다음에 쿨 높게, 고드름은 쿨 높게 공치, 눈설탕은 피감 높게, 쿨은 저는 제가 해보니까 이십일 퍼센트 이상, 쿨이 너무 낮으면은 스킬 순서에 영향이 갑니다. 다른 쿠키 스킬에 영향이 가서 가급적이면 이십이 퍼센트 이상이나 이십일 퍼센트 이상. 골드치즈는 피감 높게, 쿨 높게, all 라즈베리, 그 다음에 서리왕은 all 아몬드, 무조건 생존이 최우선입니다. 피감만 최고 높게. 골드치즈가 소르베보다 좋나요? 이 질문이 중요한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상대방이 원탱일 때는 골드치즈가 소르베보다 더 좋다 나쁘다는 딱히 의미가 없어요. 둘 다 승률이 좋아서. 하지만 상대가 바스크치즈 투탱일 때는 골드치즈가 소르베보다 훨씬 더 승률이 좋습니다.
이거 제가 연습 모드 저보다 스펙 높은 분들이나 어, 저랑 스펙 비슷한 분들 다른 실전에서도 많이 해보니까 황금 수호자 버프를 받은 대상은 디버프 면역을 보유하기 때문에 소르베를 쓰면은 잘 안 죽습니다. 아, 상대방 투탱한테도 들어갈 때면은 골드치즈를 쓰시는 게 더 좋다. 어떤 분들은 이제 투힐 덱으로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쓰냐면은 네, 이렇게 쓰시는 분 있어요.
난 더 이상 보지 않아.
이렇게 해서 호루라기를 이렇게 받고 완전 얘네 둘이 이제 메인 딜러로 쓰는 분들이 있는데, 골드치즈 없거나 나는 소르베랑 서리에 집중해서 쓰겠다, 어, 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얘 쿨 쿨 이렇게 해서 힐러들이 얘네들을 계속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고 쿨로 어, 스킬 자주 쓰면서 호루라기가 피감도 주고 홀리베리가 또 안정적으로 아군의 보호까지. 굳이 파르페가 없는 분들은 퓨어바일라 써도 됩니다. 예티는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은 합니다. 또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수호성전도 아까 뭐 얘기하다 말았지만 만약에 수호성전에서 쓰실 때는 이런 식의 구성도 가능하고 아레나 덱이랑 마찬가지로 서리여왕, 그다음 소르베랑 같이 묶어서 앞에 탱커나 아니면 어, 힐러랑 같이, 탱커랑 같이, 아니면 딜러랑 같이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저는 굳이 월드탐험 스토리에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절대 크림슨 코랄이랑 같이 쓰지 마세요. 뭐 초보자분들은 혹시나 걱정스러워서 말씀드리는데 어, 이거 대참사납니다. 이게 왜 잘못되는지 모르는 분도 있을 거예요. 크림슨 코랄은 전방에 혼자 있어야지만 능력 발휘가 되는 쿠키입니다. 여기 위치에 전방이라는 표시 있죠? 여기에 이렇게 혼자 위치에 있어야지만 버프가 잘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티는 절대 크림슨 코랄이랑 같이 쓰면 안 된다. 만약에 스토리에서 쓰려면 아레나도 마찬가지, 얘는 홀리베리랑 같이 쓰거나 아니면 페투치니랑 같이 써라.
모두 내게로 붙어!
여러분들이 궁금한 질문들 위주로 많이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결론 제일 많이 나온 질문, 스냅드래곤이 좋냐, 어? 예티가 좋냐, 이거에 대한 질문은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둘 다 키워야 된다. 그리고 조합은 각각 유용하게 좋은 조합은 각각 나누어지니까 좋은 조합 보고 참고해서 따로 세팅해라. 빙결덱이랑 정석덱이랑 나눠서 각각 좋게 따로따로 영 티어로 쓰이고 있다. 힐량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힐량이 좋고 버프도 둘 다 좋다. 스냅드래곤 뽑았는데 예티 뽑아도 되나요? 각각 완품은 따로따로 다 하나씩 있어야 되니까 둘 다 완품 뽑을 때까지 하나 다 가지고 있을 때까지 뽑아야 된다. 혹시나 추가적으로 이 영상 봐도 궁금한 질문이 있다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댓글 보니까 고드름 예티 좋나요? 이렇게 또 질문이 있는데 좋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조합에 따라서 좋으니까 완품은 뽑아서 조합에 따라서 보고 키우시면 됩니다.